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삼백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한자는 후박나무라는 의미의 박자가 되겠습니다. 실제 현대 한국어에서는 이 후박나무라는 말보다는 소박하다라는 의미와 성을 나타내는 박씨로 주로 쓰이고 있다. 박씨는 현대 한국의 삼 대 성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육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순박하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고 순수하다라는 뜻이고요. 이 순박하다의 밑에 흐르는 의미는 그래서 속아 넘어가기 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박하다라고 하는 것은 꾸밈이 없이 정직하다라는 뜻이고요. 후박나무라고 하는 것은 그 껍질을 한약에서 그 위장 관련된 약재로 쓰이는, 특히 설사라든지 이런 데에 특효약으로 쓰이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박연폭포라고 하면 개성의 명승지 중에 하나고요. 박정희라고 하면 우리 역대 대통령인데 요 성을 어, 이 후박나무 박자를 성으로 쓰고 있다는 걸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어, 군사 정권으로 그 독재 문제에 그 수많은 구설수를 듣고 있지만, 어, 지난 오천 년 역사에서 어, 중국을 정치, 경제, 특히 경제 분야, 그리고 군사력, 기술 분야에서 어, 압도적으로 어, 그 이길 수 있었던 음, 기간이 딱 삼십 년입니다. 오천 년 역사에서 그 삼십 년을 구가하게 했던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어, 소박하다라는 의미의 이 박자의 반대말로는 교활하다라는 의미의 이 교자를 들었는데요. 다음 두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사자가 되겠습니다. 간사하다라는 의미의 사자가 되겠는데요. 간사하다라는 의미의 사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총 칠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간사하다 라는 의미의 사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간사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거짓을 하거나 또는 마음에 든다고 겉으로 아첨을 하는 그러한 것을 얘기합니다. 주사라고 하는 것은 술버릇인데요. 이건 단순한 술버릇이 아니고 아주 험악한 술버릇을 얘기합니다. 실제 한국은 어, 이 험악한 술버릇에 대해서 대단히 너그러웠습니다. 어, 이런 일로 인해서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고 어, 거의 X 같은 음, 사람을 국민성으로 어, 갖게 하는 그런 이제 원인을 제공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위정척사라고 하는 것은 어, 정론을 위해서 어, 사교 집단을 배척한다라는 의미로 어, 조선시대의 보수 세력이 이제 성리학 세력이죠. 성리학은 어, 중국의 공자의 가르침에 이어서 그게 이제 발전되면서 어, 그 분파 중에 하나, 하나가 이제 성리학이 됐는데, 성리학은 어, 조선의 사대부들한테 정신적 지주가 됐었던 사상이죠. 그러나 이제 어, 진보 세력들이 조선을 지옥이라고 일컫는 헬조선의 기본이 바로 이 성리학에서 제공하고 있는 거죠. 이 성리학이 보수 반동으로 어, 천주교를 사교 집단화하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했었던 음, 이제 그 사건들을 초래하게 되죠. 요사스럽다라고 하는 것은 요망하고 간사스럽다라는 뜻이고요. 사악하다라고 하는 것은 간사하여 악랄하기 이를 데 없다라는 뜻이고, 사특하다라고 하는 것은 간사하고 간특하다라는 뜻입니다. 사도라고 하는 것은 정도에서 벗어난 사교 집단 또는 철학적 이론을 잘못, 즉 곡해하고 있는 무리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사하다라는 의미의 반대말로는 바르다라는 의미의 정자를 들어보았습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한자는 싹이라는 의미의 아자가 되겠습니다. 싹이라는 의미의 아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총 칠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싹이라는 의미의 아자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맹아라고 하는 것은 싹 또는 순, 싹이나 순은 일반적으로는 식물에서 그 얘기되는 건데요. 어, 꼭 이 말을 그 식물에만 쓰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통상 싹이나 순 하면 어, 식물에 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발아하다라고 하는 것은 싹이 나다 또는 순이 돋다라는 뜻이고요. 배아라고 하는 것은 난자가 정자를 만나서 이제 어, 안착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제 분열이 되면서 어, 태아로 이제 변하겠죠. 태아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이제 동물마다 이 기간이 다른데, 사람을 기준으로 할 때 칠 주가 지나면 배아 상태가 칠 주가 지나면 태아가 됩니다. 아포라고 하는 것은 무성생식이 가능하도록 그 만들어진 배아를 얘기하는데요. 통상 아포는 식물, 이, 이 아포는 바로 이제 식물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어, 이 식물만이 아니고 이제 그 미생물에서도 이 아포가 만들어지는데, 특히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주변 환경이 아주 그 극도로 악화됐을 때는 아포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세균 같은 경우는 섭씨 육십 도 정도면 죽습니다. 칠십 도가 넘어서면은 대부분 죽죠. 그런데 이 아포가 형성되면 섭씨 백삼십, 백사십 도가 돼도 안 죽습니다. 그러므로 끓는 물에 죽지 않는다는 뜻이죠. 아포가 형성되면. 그래서 아포가 형성되는 형태의 이 세균은 대단히 식중독 측면에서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맥아라고 하는 것은 싹이 난 보리를 얘기합니다. 요거는 이제 엿기름을 만드는 주 재료가 되겠고요. 맥아당이라고 하는 것은 요 맥아 이게 같은 뜻입니다. 이게 맥아당은 포도당 두 분자가 그 결합되어 있는 상태의 당분입니다. 전분이 그 쪼개지는 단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수천, 수만 개의 포도당 분자가 결합된 전분이 맥아당까지 쪼개지는 단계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맥아당이 포도당으로 쪼개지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크게 구분할 수 있는데, 그 상태가 이제 맥아당이죠. 포도당 두 개짜리. 출아라고 하는 것은 어, 배아를 만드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게 배아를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원 줄기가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꼭 봉오리처럼 만들어진 다음에 이 봉오리를 똑 떼내면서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이걸 이제 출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배아미라고 하는 것은 배아가 붙어있는 쌀이란 뜻입니다. 현미는 당연히 배아가 붙어있죠. 그러나 이제 백미는 배아가 붙어있지 않고 싹 없어진 상태에서 오로지 전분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현미보다는 어, 맛이 있고 백미보다는 조금 맛이 없지만 영양소를 간직한 상태가 우리가 통상 칠 분도라고 하는 쌀이죠. 그게 이제 배아미. 예, 우리가 통상 배아미 하면 칠 분도, 물론 오 분도도 얘기할 수 있지만 통상 칠 분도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자의 상대 개념으로는 두 개를 살펴보았는데요. 무성하다 아, 라는 의미에서 어, 성체라는 뜻으로 어, 그 성자를 살펴보았고요. 또 아가 이제 싹이 난다라고 하는 것은 태어난다라는 의미로 봐서 죽음이라는 의미의 사자, 이렇게 두 개를 들어보았습니다. 해서 오늘도 우리는 세 개의 한자와 각 한자에 대해서 아홉 개씩 현대 한국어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단어와 하나의 반대, 상대 개념이 되는 한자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가 어떻게 조성되고 어, 운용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